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대구의 앞산공원에서 실, 실종됐던 사십 대 여성이, 여성 A씨가 지금 열흘 만에 경북 고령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뭐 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족들한테 인수인계를 경찰이 했다고 합니다만은 뭐 어떤 경로인가 아직까지 뭐 나와야 되는데 아직 그 사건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뭐, 뭐 사십 대인데, 어, 사십 대 여성이 뭐 어떤 방법에서 그렇게 됐는지 그거는 뭐 아직까지 경찰에서 나온 게 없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뭐, 어, 발견이 됐기 다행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옆을 좀 돌아봐야 됩니다. 주위를 좀 돌아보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. 내만 잘 살고 내만, 어, 이기주의를 살면 되는 게 아닙니다. 우리 국민들은 이제는 옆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우리나라가 오래 가지 못합니다. 서로를 이해하고 존경하고, 어? 그래 해야지. 그래 안 하면은 우리는 결론은 대한민국은 낙후가 됩니다. 본인만 잘 산다고, 어, 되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우리나라만 잘 산다고 되는 건 아니다시피 우리만 잘 살면 되는 게 아닙니다. 다 애국이고 다 잘 살아야 되는 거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도 다 내려놓고 주위를 보고 같이 가야 됩니다. 혼자 살면 다 할 수 있고 혼자 살면은 부자 되고 혼자 살면 대한민국 땅을 본인끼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안 그렇습니다. 여러 사람이 있고 여러 사람이 같이 가야, 어, 좋은 현상이 나옵니다.